일단 가볼래? 진짜 어떤 반응인지 우리가 직접 경험해봐야지.
어, 어딜, 어딜요? <laughs> 뭘 경험해요?
뭐긴 우리가 직접 사보자고.
에?
좋아, 좋아. 여기서 하면 되겠다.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? 대사 다 외웠지? 해봐.
선배, 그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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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동 여기 있어요.
야, 컷, 컷, 컷. 엔지, 엔지. 너 왜 안 어울리게 쭈뼛거리고 그래? 야, 그리고 선배가 뭐야, 선배가. 그걸 선배랑 살아오면 더 이상하게 생각할걸?
아니 뭐 그렇긴 한데 그, 그 뭐 어떡해요.
오늘 얘가 왜 이래, 진짜? 커플 흉내를 내야 자연스럽지, 멍청아.
네? 선배! 에어컨 선 자기야 여기 있다.
우리 여봉봉 뭐라고? 뭐가 있다고?
코, 코, 코.
코 뭐?
자기야! 콘돔! 여기 있어!
아, <laughs> 아 여기 있었구나. 한참 찾았네. <laughs>
저기 저 고등학생 아니에요?
네.
응. 이거 의약품이라서 청소년도 구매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왜 물어보세요?
문제라도?
아, 예, 그, 주세요.
가자, 자기야.
응, 가자, 여봉봉.